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대표적인 다종교 국가죠. 그만큼 이웃 종교를 만나서 대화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각 종단에서도 이를 위한 노력을 해오고 있는데요. 한국 개신교를 대표하는 기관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도 종교간 대화위원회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4년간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종교간 대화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을 해오신 성공회 이정호 신부님과 그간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인사부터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셔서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많이 힘들고 괴롭고 난감한 것은 코로나19 때문이긴 한데 얼른 제자리로 모두 다 돌아갈 수 있기를 두 손 모아 빌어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이정호 신부님께서는 지난 30년간 남양주시 외국인 복지센터에서 이주 노동자들의 열악한 노동환경 개선과 또 인권 보호를 위해 애써오셨고, 지난 2017년에 대한민국 그 인권상을 수상하기도 하셨는데, 지금은 어디에서 좀 어떤 역할을 좀 하고 계십니까?
지금도 여전히 그 일을 하고 있고요. 남양주 진접 오남 지역에서 성공회 사목과 이주민 연대 샬롬의 집이라는 걸 만들어서요. 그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그곳에서 마스크 한 7만 장 그리고 방역용품 5만여 개 이렇게 나눠주고 그쪽에도 외국인 노동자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외국인 국내 체류자들을 돕는 일을 그곳에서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우리 이주민들을 위해 갖은 또 애를 다 쓰시면서 열혈 사제로 이제 불리는 우리 신부님인데요. 자, 그동안에 뭐 저도 몰랐습니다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종교간 대화위원회 위원장직을 4년 동안 해오셨더라고요.
네.
예. 우선 이 종교간 대화위원회에 대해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말씀하셨다시피 한국 그리스도교 협의체로서 에큐메니칼 운동을 통해서 교회 일치를 위한 운동을 하고 있는 KNCC, 즉 한국기독교협의회 산하기구이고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여러 종교 간 대화와 존중, 소통에 필요하다는 이유로 설립이 되어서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예. 자, 우리나라가 다종교 국가인 만큼 나와 다른 종교, 즉 이웃 종교인을 만나고 또 대화하는 것은 또 아주 중요한 일인데, 하지만 개신교 내에는 아직 그 이웃 종교를 만나서 대화한다는 것이 좀 어색한 일인 것 같기도 한데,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뭐 그렇습니다. 사실은 종교의 참 가치는 사랑, 자비, 그리고 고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살피고 거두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종교가 거꾸로 원인이 되어서 분쟁과 분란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것을 보면 참 마음이 아프고 그런 일들 때문에 힘겨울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문제라는 생각을 하고 이 일을 하게 되었죠.
예. 그 비교적 천주교나 뭐 이제 신부님 계신 성공회도 개신교의 한 교파로 분류됩니다만 우리 성공회도 그렇고 또 불교에서도 그렇고 우리 원불교에서도 이제 이웃 종교와의 만남과 또 화합과 협력에 있어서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개신교에 있어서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이제 이웃 종교에 대한 그런 배타적인 태도가 가끔씩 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얼마 전 한 개신교인에 의한 사찰 방화 사건이 또 발생을 해서 신부님 입장도 참 난처했을 것 같은데요. 좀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걸까요?
참 소식 안타깝습니다. 수진사는 우리 동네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걸어서 산책을 나가면 조금 걸어 올라가면 그 수진사라는 뭐 비교적 예쁜 절이 이렇게 있는데, 바로 뭐 차로 가면 한 5분이고 걸어서 가도 한 20분 내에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인데, 그런데 그런 곳에서 어떤 뭐 개신교인이라는 분이 다름을 인정하지 못한 것 같아요.
아, 예.
이게 우리랑 좀 다르다. 근데 그런 걸 인정하지 못하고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 저도 참 난감하고 그거를 대하는 우리 위원회에서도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그저 바람이 이 일로 인해서 이게 뭐 종교 간에 또 다른 갈등이 되고 그렇게 비화되지 않도록 하는 바람이고요. 우리 위원회에서도 오늘 입장문을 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좀 잘 이렇게 협의가 되고 좀 잘 이렇게 쌓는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예. 그러게요. 공교롭게도 이제 남양주네요, 여기가. 저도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신부님께서 활동하시는 이 남양주의 이 수진사에 이제 그런 일이 발생을 해서 더 좀 이렇게 가까우면서도 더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자, 그런 만큼 한국도 개신교에서 이웃 종교를 자주 만나고 또 이해하고 대화하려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제 신부님께서 4년간 활동해 오신 이 종교간 대화위원회가 바로 그런 일을 하는 조직 아니겠습니까? 이제 신부님께서 이제 4년간 이웃 종교인들을 좀 많이 만나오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여러 좋은 어른들 많이 뵀고요. 정말 좋은 경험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교회 안에만 있고 또 다른 선교 현장에만 있으면 경험하지 못하고 만나지 못했을 것인데 이분들을 만나서 그야말로 내공이 좀 더 깊숙이 쌓이고요.
음,
저도 뭐 많은 덕이 됐던 것 같습니다. 천주교의 그 김희중 주교님도 뵙고 총무원장 스님, 원행 스님도 뵙고 특히 이태원 그 모스크에 가서 이맘을 만나서 그분들의 어떤 입장들 그리고 천도교, 성균관 뭐 등등 교무님들도 물론 많이 만났고요.
음,
등 구도하시는 많은 분들을 만나고 큰 가르침을 얻었던 시간이 바로 이 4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많이 배웠고요. 많이 다름을 보았지만 본질은 같다는 생각이 정말 더 깊게 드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이슬람을 많이 만났는데 우리가 너무 이유 없이 그들을 적대시하고 있다는 것을 크게 느꼈습니다.
네,
아무튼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지난 4년간 이렇게 정기적인 이웃 종교와의 만남도 있었을 것이고, 이제 생활하다 보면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이웃 종교인을 만나는 일도 좀 있었을 텐데, 글쎄요, 뭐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들어볼 수 있을까요?
같이 이웃종교 대화위원들하고 남양주에 있는 그 보광사라는 절을 방문을 했는데 그곳에 이제 가산 선우 스님이 주지 스님인데 차 한 잔씩 이렇게 이제 먹을 수 있도록 해주고 뭐 이런저런 살아온 여정들을 이야기를 하시는데 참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 그 배경음악이 좀 특이하다. 불교에서 들을 수 없는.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Gregorian chant더라고요.
아, 어떤 배경음악이요?
그 배경음악, 우리가 이렇게 뭐 얘기하는 대화 중에 조그맣게 이렇게 틀어놨는데 노래를.
아, 사찰에서 틀어놓은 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스님한테 아니 웬 저런 Gregorian chant를 듣고 계시냐 그랬더니 신부님 저게 참 어떤 마음을 모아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수행에 그저 그 Gregorian chant를 이용할 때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그러는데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스님이 뭐 몇 년째 성탄절만 되면 예수님 생일이라고 하면서 우리 성공회 그 작은 교회를 방문해서 지금 한 5년째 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와서 예수의 그 인간으로 오신 그 모습에 대한 어떤 불교적 해석 이런 것도 강의를 하시고 참 훌륭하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저도 뭐 그 보광사를 한 3번 정도 가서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축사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정말 그런 열린 자세들이 너무너무 필요한 것 아닌가.
음.
그래서 그분에게 많이 용기를 받고 또 잘 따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제 신부님 말씀대로 이제 이웃 종교를 만나다 보면 아, 내 종교와 좀 비슷한 점도 있고 또 좀 다른 점도 있고 이렇게 배울 점도 있고 그렇게 다양한 것들을 느끼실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뭐 이제 신부님께서도 이제 종교적으로 뭐 수행적인 관점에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뭐 불교나 원불교 이렇게 이웃 종교를 보면서 좀 배우신 바가 있으실까요?
그럼요, 뭐 정말 다르죠. 이게 그 불교랑 뭐 성공회랑 또 뭐 개신교랑 천주교랑 다 다르고 자기들이 추구하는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긴 한데 서로 소통하면 더 배울 게 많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는 뭐 이런 말 저거하지만 집안이 뭐 종교가 진짜 좀 여러 가지입니다. 대순진리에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
고모가 뭐 아무튼 그런데 하여간 종국의 목표는 어찌됐든 같은 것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들 때가 많고요. 저는 다 종교에 수행하는 바 그리고 그들이 어떤 구도적인 면에서 얻는 여러 가지 배움들을 우리도 같이 하고 배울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서로를 체험하고 되게 좀 나누고 교환하는 일이 필요하다. 그러면 종교 간에 그런 뭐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저 개인적으로 느낀 내용입니다만은 이제 성공회 신부님들은 다 이렇게 좀 열려 계신 것 같아요. 좀 다른 개신교 교단과 어떤 차이가 있나요?
뭐 그렇지는 않고요. 하여간 성공회 신부님들이 뭐 같은 교단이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닌데 다양한 경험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사목도 좀 자유롭게 어떤 뭐 우리 교회가 결국 열려져 있어야 할 부분은 가난하고 고난받는 이런 사람들을 향한 구원의 손길, 뭐 교회나 성직자나 모든 신도들이 그렇게 나가야 되는 게 교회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나름의 고행, 나름의 뭐 어떤 고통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이루어내기 때문에 더 쉽게 뭐 가까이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신부님은 특히 지난 30년간 남양주시 외국인 복지센터에서 이주 노동자들을 위해 애써오셨는데요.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 역시 그 종교도 제각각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제가 아마 이 위원장이 된 게 그 이주노동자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종교를 경험했을 거라는 생각에서 <laughs> 위원장이 된 듯 싶고요.
음,
우리 위원회에 보면 아주 뭐 여러 가지 학문도 갖추고 이 분야에 정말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위원장을 맡은 건 제가 끼인 종교 속에서 그래도 그들 살아가는 걸 존중하고 그 방법을 배우려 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같이 나누었다라는 점에서 그들이 인정을 하고 위원장을 시킨 것 같아요. 그들이 믿는 신에 대한 어떤 존경 이런 것들을 잘 했다. 그래서 신부님이 이걸 하면 다양한 일들이 <laughs> 일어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뭐 하면서 제가 가능하면 다른 종교들을 만날 수 있도록 위원회가 해서 이태원도 찾아가고 또 그 아이안이라고 터키 그 관련 문화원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의 그 이슬람 이야기도 듣고 또 다른 종파 교단들을 찾아다니면서 어떤 그 대화가 필요하고 어떤 나눔이 필요한지를 많이 그래서 이렇게 열린 자세로 할 수 있었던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이주 노동자들, 그러니까 외국인 분들에게도 이제 우리나라의 상황에서 이제 종교적인 배려가 좀 필요할 텐데, 글쎄요, 뭐 불교도 있겠고 또 이슬람교도 있겠고 좀 어떤 부분에서 좀 배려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저는 뭐 이분들이 우리랑 생김새도 다르고 또 언어도 다른 말을 하고 나라도 다르고 이런 여러 가지 다른 이들이 신을 믿고 찾고 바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진짜 무슬림이 밀집 지역이라고 하면 모스크도 만들어주고 그런 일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죠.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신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하고 사고를 일으키지 않고 이렇게 지내는 모습들을 제가 많이 보거든요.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다. 그건 뭐 종교적인 그들의 신념입니다. 그런데 돼지고기를 먹으면 목에 좋아 뭐 이런 페인트 칠하고 그런 노동자들에게 좋아하면서 먹이는 마음은 알겠는데 또 술도 입에 대지 않는 사람에게 술을 먹이는 마음은 알겠는데 아닌 건 그 다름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거든요.
음,
라마단을 지키는 일, 뭐 기도 복장들을 좀 이상하게 이렇게 하고 수염을 기르고 다니는 일들 이런 것들을 보면 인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우리는 수염 길고 뭐 이상한 복장을 하면 그 뭐 알카이다다 이렇게 소리 지르고 뭐 이러는 것들을 보면 참 마음이 좀 편찮아요.
음,
그런 생각들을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그들이 종교를 믿고 자기 신을 믿는 이유는 살아 숨쉬는 이유라고 생각하고 그들이 그걸 은덕의 근거로 생각하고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지켜주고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면 뭐 들어오지 못하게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네.
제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런 그 소수 종교인들 또 이주 노동자들의 어떤 종교적인 배려가 필요할 텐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해서 이제 최근 프랑스에서 잇따른 그 테러가 좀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도 이슬람에 대한 좀 강경 정책을 발표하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그런 영향을 받아서 우리 이 나라 사람들도 어떤 좀 편견이 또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좀 이러한 상황을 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그렇습니다. 뭐 저는 감히 그 한국의 모든 종교들이 이제 코로나 이전에 시대로 돌아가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해도 돌아가기 어려울 거다. 코로나19가 가져다준 어떤 충격의 모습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이후 코로나 시대는 정말 사람들의 위안이 되는 그런 종교가 되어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종교인 모두에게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런 것들을 바라고요. 특별히 종교 간의 다름을 존중하며 사는 것 반드시 필요할 거다, 이게. 예를 들면 코로나19가 어떤 생태 위기와 연관되어 있다는 보고가 잇따르고 있죠. 지구촌 차원에서 기후협력도 하고 탄소 저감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대책들을 마련하지만 약간 그런 것들이 강제성을 띠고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의 역할도 그런 것들이 평화롭게 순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물이 어떻게 해서 어우러져서 우리에게 왔는지를 가르쳐 온 것이기 때문에 종교는 분명 불편하더라도 참고 잘 살기 위한 노력을 좀 선도적으로 수행해내야 된다. 그게 저의 바람인데 너무 거창했나요?
아이고, 아닙니다. 예, 이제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이제 우리 종교가 또 많은 그 비판을 받기도 하고 이제 새로운 시대를 또 선도해내야 하는 그런 책임도 갖고 있는 만큼 이제 신부님의 말씀을 잘 새겨서 우리 사회에 또 모범이 되고 또 좋은 종교들로 거듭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성공회 샬롬의 집 이정호 신부님이었습니다. 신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